안녕하세요. 제로지 스튜디오의 제로지입니다. 오늘은 안드로이드 폰에서 특정 어플 네이버나 다음, 카카오톡, 이메일 같은 어플들이 오류가 나는 경우가 있는데요. 아주 간단하게 해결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먼저 설정창에 들어가셔서 애플리케이션을 찾습니다. 애플리케이션을 클릭하시고 검색란에 WE를 칩니다. 그러면 안드로이드 시스템 webview가 나오는데요. 그걸 클릭하고 표시된 곳에서 업데이트 삭제를 진행합니다. 확인을 눌러주시고요. 이렇게 제거가 되면 어플이 정상적으로 동작을 할 겁니다. 네이버를 켜봤고요. 그 다음에 다음을, 그리고 끝으로 카톡을 클릭해봤습니다. 모두 정상적으로 되는 걸 알 수 있는데요. 안드로이드 시스템 webview가 없는 경우엔 같은 방식으로 애플리케이션에 들어가 크롬을 검색하시고 크롬을 클릭하신 후 똑같이 업데이트 삭제를 하시고 확인 누르시면 정상적으로 진행이 됩니다. 이상 지금까지 제로지 스튜디오의 제로지였습니다. 감사합니다.